쉽지 않겠어요. 전부 다 이동기가 뛰어난 챔프들. 아니면 단단하든지.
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나 아네트는 더 노력해서 싸울 거야.
어디 가는지 몰라요. 아, 큰일 났다. 드래곤이 어디냐. 아, 이래 이래.
웃으면 다른 사람들의 기분도 좋아질 거야.
정말. 아, 이게 뭐냐고. 아, 진짜.
백로처럼 바람을 맞으며 날고 싶어.
안전하고.
<laughs> 정성아 숙제를 안 했잖아.
즉각 즉결.
UK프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네, 추천 감사드립니다. 아, 큰일 났다. 왜 랭전을 왜 했지, 이분은?
나 아네트는 더 노력해서 싸울 거야.
퍼스트 블러드!
쉽잖아.
적이 사망했습니다.
뭐 이거에 지는 얘네들은 또 뭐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즉각 즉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우, 제발. 그 탑 못 부신단 말이지요. 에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웃으면 다른 사람들의 기분도 좋아질 거야.
더블
아니야. 정신 차리고, 아무리 멘붕이 와도
적이 사망했습니다.
재밌게 게임해야 하니까.
회오리! 백로처럼 바람을 맞으며 날고 싶어.
아, 좀 늦게 돌았네. 뭔가 이상해. 아이, 절대값 최저. 그냥 놓고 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탑라인으로 가겠다.
적이 사라졌다.
점성학 숙제를 안 했잖아.
적이 사망했습니다. 후퇴하라.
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바람을 보내줄게.
후퇴하라.
어우.
모두를 지키지 못한 건 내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
잘못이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아, 혹시나 트위치 시청 가능하신 분은 트위치에서 좀 부탁드릴게요.
난 마법사니까 쉽게 질 순 없지.
아까 처음에 한타 진짜 괜찮았는데 바로 드래곤 쳤으면 참 좋았을 건데 말이죠.
드래곤을 공격하라. 즉각 집결.
지금요? 잠깐만, 이쪽에서 어그로 좀 끌어야 될 것 같은데 저쪽에. 그쵸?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후퇴하라.
나 아네트는 더 노력해서 싸울 거야.
즉각 집결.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르가 오멘. 아니 얘 대체 뭐하는 애지? <laughs> 아하하, 재밌네.
백로처럼 바람을 맞으며 날고 싶.
재밌네.
공격하라. 적이 사라졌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라인, 이쪽 라인 밀자 그냥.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즉각 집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라인 밀었으면 일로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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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웃으면 다른 사람들의 기분도 좋아질 거야.
우리 피.
적이 사망했습니다.
좋은 반피. 그래.
적 워리어.
죽었고. 길더.
들어봐.
이번 스킬 잘못 맞췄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번 스킬. 완전 실수. 그래도 롤 같은 거 했었겠죠? 그러니까 하겠죠?
<laughs> 점성학 숙제를 안 했잖아.
적이 사망했습니다.
같이 죽었으면 짠짠짠 하나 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조금 미니언이 피가 없어서 안되고 라즈 위에 올라갔고.
드래곤을 공격하라. 즉각 집결.
백로처럼 바람을 맞으며 날고 싶어.
공격하라. 즉각 집결.
아, 이거 취소한 건데. <laughs>
공격하라.
바람을 보내줄게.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성유블루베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블루베리님 추천 감사드려요.
웃으면 다른 사람들의 기분도 좋아질 거야.
자, 힐도 있고. 한 명, 두 명, 세 명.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풀 만피인데?
들어봐. 바람이 모든 비밀을 알려줄 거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나 아네트는 더 노력해서 싸울 거야.
이쪽은 안전하니까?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면 적들 다 밑에 내려갔으니까 우린 위쪽으로.
<laughs> 정성학 숙제를 안 했잖아.
아니, 왜 그래? 하긴 뭐 정리가 잘 안 될 테니까 이제 우왕좌왕 적들이 움직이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백로처럼 바람을 맞으며 날고
즉각 집결.
시야도 따고,
싶어. 바람을 보내줄게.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저쪽 시야 닦고. 자, 그러면 아이고, 내가 자리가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웃으면 다른 사람들의 기분도 좋아질 거야.
즉각 집결.
바람의 뜻을 맞춰 힘내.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 다음에 드래곤 라인 전 방어하러 갈게요. 좋은 도와주라고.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드래곤을 향해
오, 나이스.
나 아네트는 노력해서 싸울 거야.
진격하라. 적 슬레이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다 살아있고.
공격하라.
나크로스 때문에 조금 라인 밀어놔야 될 것 같아. 아, 따라오지마, 따라오지마.
즉각 즉결.
궁 4초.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무엇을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쟤. 왜 이렇게 세? <laughs>
바람을 보내줄게.
마비 트레이더스가 심오에 빠졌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바람을 보내줄게.
연속킬 저지.
마르가 위에서 라인 밀고 있고.
정성화 숙제를 안 했잖아.
와.
슬레이어.
아, 이건 위험하다. 자, 이제 후퇴.
후퇴하라.
마르가 쪽.
웃으면 다른 사람들의 기분도 좋아질 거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있고, 조커 내려오고 있고.
즉각 즉결.
나 아네트는 더 노력해서 싸울 거야. 머리가 헝클어지게 될 거야.
미드라인 왜 안 밀렸지? 다시 밀었나?
후퇴하라.
치지 말까요? 아, MP가 없구나.
백로처럼 바람을 맞으며 날고 싶어.
즉각 즉결.
자, 스쿼드 왔고. 라즈. 아닌가? 나크는 잡을 수 없어요.
정성화 숙제를 안 했잖아.
나크로스를 추격하라.
나크를 잡는다고요?
즉각 즉결. 후퇴하라.
웃으면 다른 사람들의 기분도 좋아질 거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저 미꾸라지 같은 나크로스.
공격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라인이 이거 왠지 끌려다니는 것 같은데? 왜 우리가 주도적으로 안 하지?
들어봐. 바람이 모든 비밀을 알려줄 거야.
3명.
후퇴하라.
백로처럼 바람을 맞으며 날고 싶어.
2명.
공격하라.
나 그래서 또 뒤에서 들어오고.
머리가 헝클어지게 될 거야. 회오리.
이런 애는 먹어야죠.
바람을 보내줄게.
적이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와, 이걸 이기다니.
공격하라. 더블 슬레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걸 이기다니. 에이. 어차피 맞춰 있으니까. 신기하다. 이걸 어떻게 이겼죠?